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이학진 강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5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창세기 5장 24절 말씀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지난 오다시에서 창세기 4장의 내용을 함께 살펴봤었습니다. 창세기 4장은 아담에서 시작된 죄가 점차 확산되고 심각해지는 모습을 가인과 그의 후손들을 통하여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가인의 계보에서 7대 손인 라멕은 인간 타락의 절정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와 대비하여 창세기 4장은 하나님이 아벨을 대신하여 다른 씨인 셋을 주셨고 셋의 아들인 에노스 때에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죄로 인한 인류 역사의 비극과 그와 대조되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의 백성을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 가운데 오늘 본문 창세기 5장은 4장의 가인의 계보와 대조되는 아담으로부터 시작되는 셋의 톨레도트, 계보를 보여줍니다. 창세기 5장 1절과 2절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것과 그들에게 복과 지상명령을 주신 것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절을 연결하여 3절에서 아담이 자기의 형상대로 아들을 낳았다는 구절을 기록합니다. 이러한 흐름은 인간이 죄를 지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여전히 최초의 인간에게 내려주신 축복이 유효함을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5장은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총 10세대에 대한 계보를 기록합니다. 이 계보의 내용은 대부분 각 세대의 출생과 죽음에 대한 언급이라는 동일한 패턴으로 진행됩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패턴은 동산 밖에서 인간이 처한 종착역이 어디인지에 대한 현실을 부각시켜준다 할 수 있습니다. 죄의 삯으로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인류는 죽음이라는 절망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죽음의 족보 속에 두 세대만은 이 패턴에서 예외됩니다. 바로 7번째와 10번째 후손인 에녹과 노아입니다. 노아에 대한 부분은 내일 함께 다루고 오늘은 에녹에 대해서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에 대한 기록이 다른 세대 인물의 기록과 다른 점은 두 가지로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기록과 그가 죽지 않았다는 기록입니다. 먼저 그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사실은 사람이 동산 밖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하나님과 동행을 통해 사망의 법칙의 예외가 될 수 있었다는 사실 또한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5절은 그가 믿음으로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녹의 예외는 가인의 계보 중 아담으로부터 일곱 번째 세대인 라멕과 대조를 이룬다 할 수 있습니다. 라멕이 악함의 극치를 보여준다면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것의 의미가 완전한 성취를 이룬 것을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에녹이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창세기 5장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에녹은 창세기 5장에 기록되어 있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 이 땅에서 365년이라는 상대적으로 짧은 생애를 보냈습니다. 이는 성경이 그가 얼마나 오래 살았나 보다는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에 우리의 관심을 가지라고 요청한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그의 삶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성경은 매우 간략하게 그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기록합니다. 고대 유목민 사회에서 삶이란 곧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걷고 움직이는 것이 생활이며 삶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삶의 모든 걸음과 여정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더불어 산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동행의 길이 죽음뿐인 이 땅의 유일한 영생의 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기쁨가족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평생의 삶이 다른 설명과 수식어가 아닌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수식어만 남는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주어진 영생의 길을 고대 유목민 사회에서 삶이란 곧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걷고 움직이는 것이 생활이며 삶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삶의 모든 걸음과 여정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더불어 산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동행의 길이 죽음뿐인 이 땅의 유일한 영생의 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기쁨가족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평생의 삶이 다른 설명과 수식어가 아닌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수식어만 남는 삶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주어진 영생의 길을 걸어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